자, 오늘은 내가 전략을 다시 세우고 왔다. 이번에는 한 번에 클리어한다. 가속이 안 돼, 제기라. 눈물 난다. 내가 생각해보니까 고기초롱을 작업을 할 수 있었어. 바로 이 불새를 이용하면 된다. 불새야, 자, 나와봐라. 시체상에 나오면은 매우 그지 같아지기 때문에 빠르게 직원들 삭제해두자. 빡! 끝. 이제 작업을 달려볼까? 불새 아직 안 나왔니? 나오라고 해라 이제. 84초. 쌉가능? 아! 아, 맞다! 아, 야, 잠깐만! 아, 왜 또 까먹었어? 미쳤어? 돌겠네 이거 진짜. 아, 저기 가있어. 야, 잠깐만, 너 또 누가 입고 있어? 너? 너 올라가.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쭉쭉 올려라. 이제 빨리 나오라 해. 열받게 하지 말고. 맞다, 리셋됐지? 아, 이런 제기랄. 야, 불새 세다. 이런 젠장. 불새 졸라 세네. 오, 야, 살살 녹이네 그냥. <laughs> 24초? 디버프 받은 다음에 고기초롱 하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작업 속도가 빠르지? 얘 왜 이렇게 일을 잘하냐? 고기초롱 탈출시켜야 되네. 아하, 이런 제기랄. 작업 속도가 느려져도 빠른. 어? 뭐야? 어? 작업 속도 안 느려졌네? 불새가 공격을 해야 되는구나. 아하. 그러면서 또 렉이 걸린다? <laughs> 어디야? 탈출했다, 씨. 기다려봐. 아, 맞다! 아, 제기랄! 에, 누구 팬이 걸렸어. 아, 나 돌겠네, 진짜. 유리? 아, 좋다, 좋다. 됐어. 아, 젠장! 아, 잠깐, 아니라게! 왜 그래! 절차를 오늘 깨야 된다. <laughs> 제압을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애들이 각 부서마다 있어야겠어, 그냥. 다른 애들은 빨리빨리 올려요. 빨리빨리 올려. 안 되겠다. 불새는 불안하니까 아직 빠져있어. 그래서 언제 또 냉동실 들어가가지고 냉동 참치 될지 모르겠다. 빠르다. 졸라 빠르다. 또 작은 삐에로들이 우리 회사를 개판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너네네 복도에 와있어. 됐어. 아, 샤덴. 아, 제기라 신경 쓰는 애들 더럽게 많네 진짜. 어, 불새 나왔다, 불새 나왔다. 공격해. 빵! 미쳤냐? 아니, 공격은 얘가 했는데 왜 그쪽을 공격해? 됐어! 공격했다. 튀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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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튀어. 불새 개자식 자꾸 때리네? 몇 대 때릴 수도 있지. 안 그래요? 보자. 33초? 개짠네 진짜. 얘들 일을 너무, 너무 잘하는데? 아, 일을 너무 잘했다 탈이라니까 거참. 아, 정말 싫구만. 빨리 빨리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라, 빨리. 절반의 속도잖아요. 그럼 2배 걸려가지고 48초 아니에요? 아까 24초 아니었냐? 구석탱이 나오는 말 구석탱이 카운터 딱 하나 했는데 고기초롱에 걸리는 거 보고 진짜 소름 돋았어. 진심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루도타를 이쪽에서 관리하면 되니까 여기 가지마. 어디 나와! 빛에서 한번 나왔으니까 이제 안 나올 거야. 오케이, 빨라졌다, 빨라졌다. 일단 여기는 mimicry 있으니까 괜찮고, 여기도 mimicry 있으니까 괜찮고. mimic 잘 올라올래? 아, 그러자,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일로 가라. <laughs> 얘들아, 최단기간도 좋은데 우리 좀 돌아가는 습관을 <laughs> 들이지 않을래? <laughs> 음악이 빨라도 내가 좀 침착하게 명령을 내면 돼.
떴다. 아, 보라사정이 조졌다. 좋아, 일 잘한다. 야, 하필이면 이렇게 일 잘 풀리는데 보라사정이라고? 선 넘네 진짜. <laughs> 아, 됐다. 일단 옷을 깼고요. 일단 시선 나왔다. 자정 끝내고 그 다음에 10만 찍으면은 완료. 맞나? 10쯤은 끝이었나? 하... 정신이 회복이 되니까 하얀색을 맞더라도 멘탈을 좀 지킬 수 있어. 자, 자정을 죽여도 열차가 올 수 있어. 조심해야 돼. 검열 삭제랑 그런 애들 빼고는 다 걸러. 검열 삭제는 맞아도 안 죽어. 하지만 다른 애들은 안 된다. 자, 일단 여기 있는 애들로 올리자. 페일이 어디 뜨냐가 중요한데. 뭐야? 어? 아! 아, 맞다! 선물! 아! <laughs> 나 진짜 돌겠네, 진짜. 아, 나 선물 받은 거 봤는데 걔가, 하필이면 1페이지 뜨냐, 진짜. 반장하겠, 진짜. <laughs> 다 관리 끝내가지고 이제 비장하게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게 입국컷 당한다고? 아니, <laughs> 아니, 아이고, 저리가 빨리 나와라. 중앙이야? 아예 중앙 더럽게 좋아하네? 이것만 제가 몇 번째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선우 작업을 빨리 빨리 넘기시라고. 너희들 죽을 확률을 절대 만들지 말아야겠다, 진짜. 진짜 1%를 만드니까 그 1% 죽어버리네. 여기 괜찮을 수도 있긴 개뿔. 징벌새 앞에 딱 뜨면 아, 그것만큼 아름다운 일이 없을 텐데. 개멀 고기 초록은 계속해서 나의 정신을 깎아먹는구나. 웃는 시체들의 산까지는 괜찮을지 몰라. 검열 삭제야 뭐 여기 별의 소리가 있으니까 저기만 기억하면 돼. 저기 지뢰가 있어. 이번에는 실패하면 안 돼요, 진짜로. 자, 빨간색 어스름이네. 어스름 중에서 제일 그지 같은 게 저건데. 아, 레드 약점이 작업 들어가 있어. 아, 조이 이 녀석 또 조이를 피할 것 같은데. 불안한데. 어디야? 아, 또 보라사정이. 아, 잡아라! 시즌 아니야? 오케이! 시즌에서 바로 들어가고요. 역시 한번 씹히니까 바로 들어가네. 아이씨, 또 굴러네. 아, 그만 굴러! 괜찮아. mimicry가 맞아주니까 아주 좋아요. 야야야, 푸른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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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별! 빨빨빨빨빨! 제발 됐어. 얘들아, 밖에 나가 있어라. <laughs> 오케이. 하나 들어갔고. 여기. 출발! 됐어! 이번에야말로 성공할 것이다. 아, 앞에 보라사정이라는 대사를 아까도 했지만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는다. 하, 또 분류를 해야 되는구만. 자, 하트 아무도 안 맞았죠? 진짜 안 맞았죠? 누가 주머니 넣어놓고 있는데 까먹고 안 보여주는 거 아니죠? 그렇죠? 얘들아 잠깐 멈춰있어 줄래? 젠장 졸라 돌아다니네! 아, 손에 땀난다. 씨. 아유, 손에 땀난다. 가자. 불러. 아, 보자. 뭐 어딨냐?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저기 있다! 괜찮아, 괜찮아. 어, 쉣! 진짜 머리 아프게 하네. 페일드 약점 없어. 쭉 패면 돼. 맞아, 맞아, 맞아! 열차 들어가고. 괜찮아.
안 죽었지? 아, 여기 갑자기 노래 끊겨가지고 깜짝 놀랐잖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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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라도 빨리 컷해야 돼. 아, shit. Oh, yes. Heal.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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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됐어, 부쉈다. 나이스, 잘했어. 파란색 부쉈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뭐야, 시선 나냐? 아, 제기랄. 분리 다시 해야 되잖아. 아, 이런 젠장. 죽여. 알리프트 분리 다시 해야 돼, 젠장. 전멸했다고? 힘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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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었다고? 뭐 죽는데 갑자기? 쟤네 뭐 죽이고 있는데 저래. 아, 쉣. 왜 진짜 못 죽였어요? 뭐지? 아, 분리 다 했다, 씨. 하얀색만 죽이면 돼, 하얀색만. 어우, 쉣. 됐다! 부쉈다! 하얀색 부쉈다, 하얀색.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블랙이야? 레드야? 레드구나. 블랙. 아, 시체산. 그만해. 시체산 잡고 할까? 아. 하나 없네? 아, 진짜! 패닉! 안 돼! 아, 진짜! 아, 검열사점 버틸 줄 알았는데. 아, 내가 너무 안일했다. 아, 눈물로 변하는 거 플러스 검열사점 버틸 줄 알았는데, 쥐벌 버티기는 개뿔 그냥 일단 나가버리네. 그러니까 안일하게 하지 말랬죠. 그냥 mimicry 보냈으면 됐잖아. 아. <laughs> 나 돌겠네 진짜. 토끼 때문에 죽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거기서부터 잘못했네? 아니 무슨 시체산 하나 못 죽여. 미쳤어? 아니 기껏 다 잘 풀렸는데 제기라. <laughs> 선생님, 저는 아직도 안 이랬나 봅니다. 이게 지금 몇 번째 도전이지? 색이 귀찮을 정도로 많아졌는데? 어디야? 중앙본부야? 또 중앙이야? 어야야야야야야, 기다려봐. 야, 이제 빨리 죽여야 돼. 시작스 저 뭐하는 짓이야. 에이씨, 원거리 공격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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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켜진다. 불 켜진다. 불 켜진다. 아니 뭐야, 미쳤나 지금. 아, 토끼팀이 시체산 정도는 처리할 줄 알고 한 번밖에 안 물었구만. 정보팀일 때 부를 걸 그랬나? 아, 어디야? 지휘팀이야? 지휘팀 설마? 설마? 징벌새 앞에! 꼬라이터! 됐어. 야, 이거는 진짜 잘해야 된다. 진짜 best of best를 해야겠다. 나의 최선을 다해 보여주겠어. 어, 잠깐만. 어야! <laughs> 아, 얘 복도에 서 있었구나! 야, 씨, 조질 뻔했다. <laughs> 보라색 정보는 바로 시체산 나오겠지? 시체산 나오는 거 확정이고요. 안 나오네? 됐어. 시체산이 안 나왔네? 웬일이래? 죽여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와우.
나온다. 어딜 나와. 죽어. 검열 삭제가 좋긴 한데 그렇게 막 대단한 막 전설적인 그 정도는 아니네. 열차 관리까지 완벽하게 100% 다 했는데 왜 1% 확률도 놓치는 거 아니었음? 안 놓치는 거 아니었어요? 쭉쭉 올립시다. 아, 징벌에서 나오라 해요. 괜찮아요. 어, 나와. 여기 들어가. <laughs> 여기 mimicry 하나, mimicry 있고.
안전팀, 정보팀 여기 있다. 별의 소리는 혼자 던져놔도 다 죽일 수 있다. 됐고요. 자, 완료. 피치 사는 녀석 또 뛰어. 뛰지마. 에이, 잘못 눌렀다. 징벌새 나온다고? 들어가. 됐어, 됐어. 갑자기 나오고 싶은데, 나올 수 없어. 그 영원한 굴레에서 고통받거라. 자, 내가 이번엔 깨야겠다, 좀. <laughs> 어? 호박스 사정! 개꿀. 가자. 이제 호박스는 이미 검증돼 있어. 뭐야. 아, 나왔다고? 나올 수 있지. <laughs> 오케이. 징벌새 계속 들어가시고요. 징벌새 300번째 들어가세요. 오델리가 지켜. 오델리 담당하고 나머지 다 올라와. 됐어. 아, 이거 멋있게 보라색에서 깼어야 되는데 라는 그런 헛소리 하지마. 맞는다. 호박스 나왔으면은 그냥 절하고서 받아 먹어 그냥. 하트 확인할게요. 하트, 하트. 하트 받은 건방진 어린이 없어요. 시간이 걸리다 하더라도 여기서 들어가. 요정 들어가지 마. 절대 들어가지 마. 네버 에버 들어가지 마. 진심 들어가지 마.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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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다 하더라도 이것만 들어가. S 0이스크 나온다. 떴는데 문제가 없다. 뭐야 방금 거. 방금 뭐죠? 야, 좀 떠주거라. 안전팀하고 좀 떠주면 안 되겠니? 렉 걸리는 거 봐, 제기랄. 떴다리! 잡혀, 잡혀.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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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리! 오, 렉 봐, 씨. <laughs> 오케이, 한쪽 제외 완료. 됐어. 시세단 또 3단계니? 아, 꺼져. 중앙팀은 괜찮겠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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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뭐야, 토끼 왜 징이팀에서 나오냐? 깜짝 놀랐네, 씨. 야, 미미크리에서 죽었다, 진짜. 야, 시세삼 죽이라니까, 시세산. 아, 뭐야! 아니, 나는 중앙본부에만 불렀는데? 중앙본부에만 불렀는데 오델리 왜 죽여? 어? 아니, 뭐야? 아, 갓겜, 아. 아, 갓겜, 진짜. 아, 돌았나, 진짜. 아니. 아, <laughs> 나 진짜. 아, 이거 억울해, 진짜. 아니, 미쳤나, 진짜? 아, 나 진짜. 아, <laughs> 나 진짜 계열받네, 진짜. 아니, 이거 내 탓도 아니야, 심지어. 아, 내 탓도 아니니까 덜 받아. 기껏 어떻게 힐탄 잘 먹여가면서 살려놨더만 또 여기 나와가지고 또 죽여버리네. 아, 멘탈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심 빡김 모드 갔는데 왜 또 나의 발목을 붙잡는 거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미쳤나요, 진짜? 갓게임 해버리질 않나? 실수로 죽어버리질 않나? 진짜 죽을 수 있는 경우는 다 죽는 것 같구나. 나의 멘탈을 박살내기 위해서 그냥 작정을 했구나, 그냥. 어디야?
오케이. 사과. 아우 렉 진짜. 마우스도 개빨라진다.
내가 죽는다고요.
슬슬 손목이 아파온다. <laughs> 조졌다. 이쯤에서 한번 시체산을 뭐 꺼내는 거 나쁘지 않아. 그래, 호박스 어스름으로 애들을 싹 다 청소해놓고 시체산을 탈출시키는 거지, 그지? 보라색만 안 뜨면은 완벽할 텐데 절대 그럴 리가 없겠지. 빌어먹을? 직원들이 싹 다 정리될 때까지 그냥 기다리자. 어, yes! 가속 가속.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시간 한번 더 나올 거니까 대기 타. 우리는 손 놓고 기다리면 된다. <laughs> 시체산이 언제 나올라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뭐 걸렸냐? 설마 사망이야? 조지야? 조지 어딨어? 아, 봉봉! 너 때문에 눌렀어. 너 때문에 눌렀으니까 들어와. 얘야? 아, 얘구나. 아이씨. 아! 무슨 팬이냐? 정신줄 놓아버리면은 얘 절제네. 아, 하필 절제냐 또. 아, 일단 불새 필요한데. 아, 불새 여기 있네. 베레스 뛰어와. 아, 제기랄. 쏴! 제발! 안돼, 제발! 조졌네. 아, 제기랄!
Nope.
아우. 야, 메이슨! 뛰어봐, 좀.
Nope.
아, 젠장. 아. 아우, 무슨 에픽. 아! <laughs> 8번 눌렀어! 아!
A few moments later.
잠깐, 그래, 절대 패닉이 올 뻔했어. 방금 뛰쳐나갈 뻔했다, 야. 괜찮아. 아직 버틸만해. 이제 슬슬 애들을 어디로 보내야 될지 다 외울 <laughs> 지경이야, 그냥. 자, 얘들아, 빠르게 하자. 샤덴도 돌려. 절망에서 더 돌려. 아, 안되겠다. 가오 때문에 안 돌리려고 했는데 돌려야겠다. 메케노 가오 받았니? 이제 메케노가 죽으면 안 된다. 메케노 죽는 순간 게임 터진다. 자, 3개. 그쵸? 갖다 버려. <laughs> 아, 고기들을 걸렸어. 아, 내가 되었습니다, 박사님. 자, 일단 복도에 있는 애들 누구 없나 보고요. 어디야? 정보팀? 아, 여기냐? 빨리 죽여라. 아, 초록색 정원은 오히려 더 귀찮은데? 초록색 어스름보다 더 거지 같아. 나왔구만, 시체산이. 들어가, 이제. 안 죽었지? 그래, 고작 저런 톱질로 죽을 만큼 우리 애들 약하지 않아. 호박색 어스름. 그지 같구만. 그래, 한번 어스름 나와서 복도 싹 청소해주면은 시체산이 나올 리가 없다. 그럼 토끼팀은 분리도 없다. 그래. 시체산 나올 때까지 다 기다려보자. 그래. 그지, 나와야지. 씹지도 못하고요. 이가 있는데 왜 씹지를 못해? 검열삭자 이렇게 잘 버틴다고. 얼마나 잘 버텨. 3단계가 너무 말도 안 되게 강력해가지고 그런 거였다. 아, 저 또 달리냐? 아직도 죽을 사무직이 남아있나? 여기 있었구만, 사무직이.
죽기 전에 내 손을 쥐면 돼. 너가 있다는 거 알고 있어. 1단계 올라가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아, 나오십시오. 뭐야, 버그에서 어디 꼈나? 아니 뭐 이동속도 1 증가하면 좋지 그래. 이렇게 시간 질질 끈 보람을 느끼게 자정이 좀 쉽게 나왔으면 좋겠어. 얘들아, 잘 좀 해보렴. 졸라 못 때리네 진짜. 아니! 알레프 3인방인데 왜 못 죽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미쳤나 진짜. 헛? 헛? 그렇지. 아, mimicry 역시 공격이 짱이야. 어우, 됐다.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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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에라씨. 한숨. 그저 한숨뿐. 역시 믿을 거는 별의 소리가 최고다. 자, 끝. 아, 호박사정 좋아요. 시세산도 나올 가능성 제로고. 이제 잘하자. 이제 좀 잘하자. 브라운! 자정을 불러라. 됐다. 토끼팀 부르지 마. <laughs> 토끼팀 불신병 생겼어 지금. 끊겨. 죽여! 죽여라! 어우, 야, 잠깐만. 야, 렉이 너무 걸리는구나. 미쳤구나. 어우, 렉바, 씨. 아, 때리고 싶다. 근데 내가 여기 가자마자 여기서 바로 어스름 나오고, 여기서 어스름 나오고, retry. 그런 초보 날짓 전 하지 않아요. 물론 다른 짓으로 진짜 <laughs> 어마어마한 try 많이 했지만, 이거 10단계 찍으면 끝이겠지? 죽여라! 나이스 컷! 무엇 하나의 변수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아, 상층부라고, 상층부! 아, 나 진짜! 아, 확률 미쳤고요? 왜 이렇게 안 나오고요? 이번에 기록팀이야? 진심 여기 안 오겠다 이거야? 아, 교육팀 또 교육팀이야. 제기랄. 그렇지. 2kill! Nice. 잘했어. 와, 얘 진짜 아직도 안 왔냐? 진심이냐? 어차피 너 소환 안 하잖아. 너 팍팍 죽인다? 오, 나다. 아, 렉! 죽여! 제발 들어가, 저를 죽여. 그렇지! 나이스! 넌 죽었다. 토끼팀 부르지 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토끼팀도 내 발목 붙잡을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고. 호크마! 이제 적당히 좀 놔줘. 이거 끝나면은 50km 거리 두기 간다. 됐어! 그지 같은 치킨 게임 끝낼 때가 됐다. 렉! 렉! 이 정도 했으면은 나를 많이 막은 셈이야. 그래. 이거만 들어가면 끝이나? 아니면 8개 폭주 처리해야 되나? 아! 처리해야 되네? 어디야? 저기. 아, 처리해야 되네? 아, 몰랐다. 제기라. 색깔이 너무 그지 같아. 샤덴? 이런 제기랄. 샤덴. 나오시고. 끝났나? 됐어, 됐어, 됐어. 안 들어와도 돼. 야, 이제 열차 관리가 제일 중요하다. 하나도 열차, 둘도 열차. 진짜 여기서 고기처럼 나왔으면은 분위기 쌓일지 보였다. <laughs> 집에서 들어가라. 끝났다. 내 로포인트 깎아먹지 마. 끝났죠? The end! Yes!
오, yes! 졸라 빡세네, 진심! 1시간 2분. <laughs> Day 44. 진짜 44네. 나를 죽이려고 진짜 작정했네, 그냥. 어우, 현기증 나. 아, 뭐가 안 닮았다는 건데. <laughs> 아, 힘 빠져. 역시 벤자민도 앤젤라 만들 때 참여를 했나 보네. 원년 멤버들은 싹 다 어떻게 됐지, 그렇지. 아직은 세피라 같은 걸 안 만들었나 보네. 세피라들 없이도 이 시설을 관리할 수 있는 세계 최고의 AI! 앤젤라를 만들었구나. 앤젤라는 진짜 시설 전체를 혼자서 관리할 수 있을 정도로 유능한 AI였다. 벤자민도 처음에는 끝까지 A의 곁에 남으려고 했는데 도대체 왜 떠난 거지? 뭐가 불만이었던 거야? 월급이 부족했나? 너가 그렇게 막는다 하더라도 나는 더 이상 막을 수 없다. 당신의 벽에 부딪힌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부딪혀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지. A는 완전 아싸여가지고 말을 안 했어. 말 몇 마디 했으면은 살릴 사람들이 아주 많았는데 그것조차 안 했지. 젠장을. A의 계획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잘 몰랐나 보네. 호크마가 도망쳤다가 어디 도망쳐서 숨었다가 A를 막으려고 마크로 나왔는데 앤젤라한테 저지당했구나. 그래서 지금 호크마가 된 거고. 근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늙어버린 거죠? 그래, 뭡니까? 한마디로 정리해서 뭐예요? 이 녀석 그럴 것 같았으면은 탈출을 하지 말았어야지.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데 조용조용히 따라오세요. 50km 밖에서. 그래, 가자고. 드디어 가자고. 6시간 만에 가자고. 제기랄. 게임 클리어를 만들러 간다.
やれやれ。
딱 기다리고 있어. 과거를 받아들이며 미래를 창조하는 눈. 그래 그래. 내 6시간은 절대 헛되지 않았어. <laughs> 많이 고통스럽다. 속이 얹히는 것 같아.